이렇게 만두피를 잡고 가장자리에 물을 발라주세요. 만두피 시판 제품들이 서로 달라붙지 않게 여기 밀가루가 많이 묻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접으면 안 접어지니까 가장자리에 물을 바르는 거예요. 그리고 만두 속을 적당히, 너무 많이 넣어도 만두가 터지거든요. 이렇게 가운데다 놓고 이제 접는 법은 한쪽은 잡고 한쪽만 접는 거예요. 뒤쪽은 이렇게 손으로 받치고 이쪽에서 앞쪽에서 이렇게 접는 거예요. 뒤쪽은 받치고 앞쪽을 밀어서 접고, 뒤쪽은 잡고 앞쪽을 밀어서 접고, 뒤쪽은 잡고 앞쪽을 밀어서 접고, 이렇게 해서 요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밀가루가 덜 묻은 부분, 덜 묻은 부분에 가장자리에 물을 발라주고요. 만두 속을 적당히 이렇게 넣어주고 뒤에서 손으로 받쳐주고 앞에서 밀어서 한번 잡아줘요. 뒤에서 손가락 받치고 앞에서 밀어서 접어주고 뒤에서 받쳐서 한 번 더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 뒤에서는 받치는 역할, 앞에서는 끌어다가 주는 역할, 그러고선 다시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꼭꼭꼭 눌러서 요 모양. 그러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착 앉아있는 만두가 되죠. 뒤에서 받쳐주고 앞에서 밀어주고 뒤에서 받쳐주고 앞에서 밀어주고 뒤에서 받쳐주고 앞에서 밀어주고 마지막에 한 번 더 이거 예, 예, 이렇게 해서 이런 만두 모양.